안녕하십니까, UHDPRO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능은 같은 네트워크 내의 NVR에서 다른 NVR을 검색하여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려 합니다. 해당 기능은 대형 현장이나 주 NVR은 관리실에 두고 모니터링만 진행하는 sub NVR이 있는 곳, A NVR에 direct로 연결된 카메라를 B NVR에 추가하는 등 여러 대의 NVR이 설치되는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저희 NVR 최신 버전이시라면 채널을 검색하실 때 NVR이 같이 검색이 되고 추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8채널 NVR에서 다른 NVR의 채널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하단의 설정에서 채널 관리에 채널 관리로 들어가시면 중간에 검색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검색 버튼을 클릭하시면 같은 네트워크 내에 있는 장비들이 검색됩니다. 이때 저희 UHDPRO NVR도 검색이 되는데, 검색 결과를 보시면 IPC의 메모장 모양과 다르게 NVR은 플러스 모양의 아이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해당 NVR의 채널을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하고 싶으신 채널을 이렇게 선택을 진행해 주시고 IPC 추가와 동일하게 좌측에 있는 체크박스까지 체크해 주신 뒤 추가 버튼을 통해서 추가가 가능합니다. 이때 사용자 이름 및 비밀번호는 IPC의 ID 비밀번호가 아닌 녹화기의 ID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입력하고 추가를 눌러주시면은 하단에 선택한 채널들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연결된 정보를 보시면은 IP 주소에는 녹화기 IP 짝대기 그리고 해당 채널 번호가 이렇게 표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뒤 라이브 화면을 보시면은 정상적으로 추가가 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추가하는 방식은 ONVIF나 RTSP와 다르게 저희 UHDPRO 프로토콜을 통해서 연결이 되며, 이 UHDPRO 프로토콜로 연결이 되면은 이미지 센서 설정이나 AI 설정 같은 세부 설정들이 전부 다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손쉽게 추가하고 설정도 가능하지만 해당 방식에 대한 주의점이 있습니다. 하나, 해당 방식은 끌고 오는 NVR의 리소스가 추가로 증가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채널을 끌고 오게 될 경우 주 NVR의 라이브 영상에 delay가 발생하실 수 있습니다.
둘, 추가할 때 NVR의 ID 패스워드를 입력하여 접속하는데 저희 NVR은 동시 접속자 수가 10명까지입니다. 그래서 그 이상의 채널을 가져올 경우 이 시스템 사용자 관리에서 하위 사용자를 만들어서 로그인 아이디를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해당 주의점만 지켜주신다면 다이렉트로 연결된 IPC를 가져오거나 모니터링용 NVR을 구성하는 등 다양한 환경에 맞춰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상 UHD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